갈비. 예. 한 장갑 끼시고, 불 넣어놓고,
음, 된다는 거죠?
이거 그냥 애지간하면 아니 이렇게
어, 끝까지 쭉 밀면 돼요.
어,
직접 한번 해보세요. 어차피. 가운데 쑥 밀고 가면 되니까. 그러니까 집게 같은 밑에 하단에 다 담아놓고, 예, 해서 장갑도 몇 개 가지고 해놓고, 이쪽이 다이대가 있으면 좋겠죠. 바로바로 하니까. 일하기 편하시잖아요. 두 개가 다 있으니까.
여기도 닫아버렸어요.
음.
여기 숯이 안 없어요.
덜 타니까, 천천히 타니까.
그 갈비도 맛있어.
예, 그래 갈비도 맛, 맛있게, 어, 기대가 되니까. 봐보세요.
그럴 것 같은데?
와. 한번 가운데만 한번 잘라보세요. 음, 음,
맛있는데, 타서 못 구워서 못 먹겠다 하거든.
어, 어, 맞아. 음. 야,
더 구워도 되겠네.
네.
너무 이 정도면
이것도 갈비가 두께가 엄청 두꺼운데요. 다른 갈비보다 두꺼운 것 같아요.
엄청 두꺼워요.
네, 엄청 두꺼운데.
또 구워야 돼.
예.
그래야.